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바이오니아입니다. 바이오니아 수급 보시겠습니다. 바이오니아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도 이제 개인이 좀 들어오면서 강하게 밀렸어요. 강하게 밀렸다. 수급상으로 그나마 어저께도 말씀드린 위안 삼을 수 있는 거는 기관 쪽에서 그나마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다. 요거는 이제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저는 오만 천오백 원을 웬만하면 이탈하지 말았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오만 천오백 원을 이탈했어요. 이탈했기 때문에 사만 사천이백 원 자리를 한번 타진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열어놓는 거예요. 가정. 그 정도 관점으로 일봉상으로 일단 말씀드리겠고, 목표치는 이제 이렇게 내려오겠죠. 저점이 여기로 내려왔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면 요 구간에서, 그러니까 N자 목표 잡은 구간에서 이제 rebounding 나왔어요. rebounding 나왔다가 오일선이 급하게 빠지니까 이제 맞고 떨어진 건데, 떨어졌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날짜 좀 바꾸겠습니다. 그래도 얼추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났을 것 같아요. N장에서 잡았으면. 그럼 얘는 일단 없어진 거고요. 그다음에 얘도 없어졌어요. 상승 N자형도 얘도 없어졌고, 이번에 이제 넘어가게 된다면 이런 N자형으로 보시면 돼요. 이런 N자형으로 바이오니아는 넘어가면, 그리고 추세대 하단을 지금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내려오게 된다면, 그러니까 올라가는 방향부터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올라오는 방향은 여기가 이탈된 전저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 크겠죠. 그다음에 오늘 여기 갭으로 살짝 뛰었기 때문에 요 구간보다는 몸뚱아리 구간을 잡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저항대 가격을 말씀드리면 오만 사천육백 원 정도? 요 구간은 일단 저항이다. 오만 팔천오백 원 정도, 오만 팔천오백 원도 일단 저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는 급하게 내려온 거기 때문에 얘 추세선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올라가더라도 요, 요 구간, 그러니까 이 하단 추세선하고 이쪽에 있는 추세선, 요, 요게 얼추 겹치는 구간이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그 자리가 이제 전고점 정도, 슈팅 나오면 오만 사천육백 원 정도까지 갔다가 눌렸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가야 되겠죠. 다시 올라가도 이평선 꺾여져 있으니까 부딪히고 또 내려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만 사천육백 원을 만약에 얘가 이렇게 넘어간다면, 넘어간다면 눌렸다가 다시 넘어갈 때 잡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이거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 요렇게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까지 일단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사만 칠천구백 원에서 이 지지라인이 사만 칠천사백 원이니까 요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 요 구간까지. 그리고 요 구간이 이제 지지라인이 좀 더 강하겠죠. 사만 사천팔백 원.
요 구간이 지지라인이 강하다. 그럼 이 구간도 N자형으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구간이 아마 요 정도 구간이 될 거예요. 요 얼추 이제 요 구간 비슷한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구간대에서 매수 관점 보시고 여기 이탈하면 이제 손절인데 요 구간대에서부터 매수하실 분들은 세 군데 나눠서 하세요. 요 사만 원 초반대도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rebounding을 먹기 위한 거지 여기를 넘어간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일봉상으로 보면 육십이 선이 이렇게 꺾여져 있기 때문에 돌려야 된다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꺾여져 있으면 올라가도 내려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육십이 선을 좀 지켜줬으면 좋았을 텐데 밀렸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에요. 현재 상태에서는 이쁜 모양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사만 칠천구백 원에서 사만 칠천사백 원대, 사만 오천이백 원에서 사만 사천팔백 원대가 매수 구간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매수 구간은 여기에요. 사만 육백오십 원. 여기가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는 항상 여기 오만 사천육백 원을 일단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갔다 잡으시는 게 조금 더 어차피 손절을 잡고 가는 건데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